어디서 받으셨죠?
그거는 원장님 어디서 받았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좀 특별한 인터뷰를 하려고 왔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괴산군수 송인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임업진흥원 원장 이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는 참 1호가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제1호 지속 가능한 숲 경영도시로 지정된 괴산군이더라고요.
금년 초에 산림청에서 주관하는 산림 경영 인증이라는 걸 우리 한국에서 최초로 받았어요. 기초단체장 중에서는 또 최초로 받았고, 괴산군이 앞으로다가 산림으로 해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네, 네.
천혜의 관광자원을 유지하고 우리 괴산군이 가지고 있는 임야가 76%나 되는데 그걸 지속 가능하게 발전시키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디서 받으셨죠?
그거는 원장님 어디서 받았어요? <laughs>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산림경영인증이요. 도대체 어떤 인증인지 우리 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한국산림경영인증은 PEFC라고 하는 국제기구에서 불법 벌채를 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지역사회에 위해를 주지 않고 또 생태계에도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지속가능한 시스템을 만드는 곳만 저희는 KFCC라는 한국 인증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그게 국제적으로 협약을 해가지고 만든 인증 시스템입니다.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지속 가능한 인증이 되는 건가요? 2호, 3호가 계속 나오나요?
그건 이제 지자체가 그만큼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원하시는 지자체가 있으면 얼마든지 저희가 컨설팅 해드리고 2호, 3호가 될 수 있도록.
그냥 막 주는 게 아니군요.
어우, 그럼요.
괴산군이 산업단지다, 반도체다, 뷰티다 그런 것만 유치했지, 여기에 반도체 공장에 들어온들, 뷰티가 들어온들 다 도시에서 아침에 출근했다 저녁이면 쏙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산을 이용하고 농가소득도 올리고 관광객도 유치하고 정말 그래야지 우리가 괴산군이 살아남지, 그렇지 않고서는 살아날 수가 없다.
그게 지방정부의 차별화네요.
이제 완전히 차별하고요. 대개 보면 자치단체장이나 시장 군수들이 산업단지만 만들고 공업쪽으로 갔었는데 표를 먹고 사는 자치단체들은 임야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산을 이용해서 뭐를 하려고 그러니까 군유림이 3.7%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산을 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산을 소중히 생각하고 앞으로는 살 수 있는 게 산이다.
그런데 엄청 앞서가시네요.
<laughs> 공직생활 제가 37년을 했어요. 37년을 하다 보니까 지금 와서는 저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네.
산림 정원도 100만 평 규모로 만들고 골프장도 놓고, 우리 유명한 이제 산막이 옛길하고 직선거리로 따지면 3km밖에 안 돼요. 뭐 3km야 뭐 모노레일 논다든가 뭐 케이블카를 논다면 시너지효과가 100배로 날 거다 저는 생각하고 1년에 한 1,000만 명 오지 않겠나. 제 임기 내에 하여간 달성하려고 그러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하실 것 같아요. 느낌이 확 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지금 우리 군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신지 듣겠습니다.
전국에 지금 지방 소멸 위기 지역이 113개로 또 늘어났잖아요. 113개 중에서 약 80%가 산촌 산림 지역이에요. 그런데 뭐 대기업들이 유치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닌 거잖아요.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은 정말 산림 자원을 잘 활용하는 게 앞으로 중요한 이슈가 될 거고, 최근에 서울의 성북구에 있는 한 주택조합에서 20층짜리 아파트를 목조로 짓겠다, 그런 시도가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애플 같은 회사에서는 모든 포장이 지속 가능한 산림에서만 오는 종이로 만들어라 해가지고 그걸 전부 바꾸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새로운 시장으로 앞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거기에 먼저 괴산군이 첫 발을 내신 거고, 그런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군수님이 엄청 앞서가시네.
괴산에서는 이제 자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외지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차라리 그거보다는 있는 그대로다가 우리가 경관 조성을 해서 천혜 관광자원을 살리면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우리 괴산군 같은 데는 인구 정책의 감소 지역이잖아요. 산림 분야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대응도 생각하시나요?
그 이제 이게 우리가 좋은 정책만 하고 산림만 가꾼다 해서 인구를 느는 게 아니니까 올해도 이제 또 보금자리 주택을 또 많이 짓습니다. 초등학교가 3배가 늘었어요, 지금. 그래도 그 오는 분들이 많고 줄을 섰습니다, 지금. 그 제일 먼저 거기 들어갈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이제 신혼부부들, 아기 낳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을 끌어들이지 않고서는 아기를 낳을 수가 없잖아요. 25평 정도를 임대료 10만 원, 좀 좋은 거는 15만 원 받고서 주고 있는데 꽉 찼어요. 하천변에 이제 view 좋은데 그 도시 사람들이 와서 거기 살면서 view도 느끼고 조그마한 텃밭도 한 만들어주고 지금 1년에 젊은 사람들 한 200명씩은 늘어요. 대책은 충분하다고 봐요.
그러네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산림 경영의 군수님과 원장님은 사명감과 앞으로 방향으로 마무리를 듣겠습니다.
괴산군이 살려면은 가지고 있는 우리가 76%의 산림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관광객이 모이고 인구가 유입되고 괴산이 발전되는 것이지 경영인 마인드로 다 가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괴산이 발전할 수가 없다. 앞으로도 지속하고 더 발전하기를 기원드리면서 고맙다는 인사를 끝을 맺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100년 대계를 세울 때입니다. 그게 가지고 있는 경제적 가치, 사회적 가치, 그리고 환경적 가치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그 일에 저는 지방자치 단체장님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언제든지 저희가 필요하시면 불러주시면 쫓아가서 성심성의껏 지자체장님들을 도와서 지역의 산림들을 보다 가치 있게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괴산군은 앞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괴산군을 바꾸고 여러분들의 건강을 바꿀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